순서, 예, 빵빵, 어, 트로트인가요? 예, 빵빵이라는 노래에 맞춰서 우리 반 친구들의 어, 귀엽고 깜찍한 무대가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거의 뭐 라스베가스 수준의 예, 의상을 입고, 예, 반짝이 의상을 입고, 예, 네.
저 옷에 아니야?
우리 원장님과 함께 특별 출연하고 있습니다. 네, 자, 네. 우리 친구가 수줍어서 그래요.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잘할 수 있어요. 화이팅! 네, 화이팅! 어. 원장님과 같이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준비! 트로트입니다. 트로트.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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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어, 한쪽 다리 떨고.
덜컹덜컹 달려간다 시골버스가 힘차게 달려간다.
하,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추억이 살아 숨쉬는 이곳 내 고향 없는 시골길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다 태우고 달려간다.
하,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하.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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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박수 함성! 허허. 오. 허, 허. 어, 예사롭지 않은 몸놀림들이에요.
덜컹덜컹 달려간다 시골버스가 힘차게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추억이 살아 끼고 내 고향 정든 시골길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다 태우고 달려간다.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어, 어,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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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어, 이런 거 좋아하시는군요. 예. 트로트가 나오니까 아주 박수 소리도 크고 함성 소리도 큽니다. 예. 자, 앉아서 예쁘게 사진 찍고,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반 친구들의, 예, 아주 멋진 무대였습니다. 자, 사진 찍고 앞에 보세요. 앞에 보시고 하나, 둘, 셋. 손 흔들면서 빵빵 가래요. <laughs> 예, 자, 우리 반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선. 예, 예, 음향실에 계시는 우리 이사장님께서, 예, 심심하신가 봅니다. 예, 자, 우리 선생님과 함께 갑니다. 네, 우리 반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준호가 연습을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걱정을 안 했는데, 예, 무대 이렇게 한 바퀴 돌으라 그랬어요. 우리 준호를 위해서 큰 박수 부모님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손 흔들면서 선생님 따라서 출발 빵빵 가세요. 박수를 잘 쳐주시면 제가 선물 드린다 그랬는데, 예.
덜컹덜컹 달려간다 시골버스가 힘차게 달려간다.
예, 할머님이 제일 열심히 잘 쳐주셔서 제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신에 박자는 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신나게 달려간다.
자, 우리 반 친구들의 어, 멋진 빵빵의 무대였고요. 어, 아주 빠른 트로트의